안녕하세요. 내집 찾아입니다. 오늘은 인천 계양구 작전동에 나왔고요. 여기 현장은 방 4개 포룸입니다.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층고도 굉장히 잘 높게 잘 나와 있고요. 보시는 것 같이 채광도 참 좋습니다. 남향집이고요. 여기는 생활권이 참 잘 보장되어 있어요. 초, 중, 고, 재래시장, 대형마트, 대형병원 다 인접해 있으니까요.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실입주금 3천만원, 그다음 현장 내에서 지금 대출이 잘 나오고 있고요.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실이고요. 키 큰 장 3칸으로 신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잘 되어 있고요. 바닥에 미끄럼 방지까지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신발장 맞은편으로 보시면요, 이렇게 팬트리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깊게 지금 잘 빠져 있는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7칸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앞에 바로 거실 나오고요. 일단 거실 옆에 작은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작은 방이고요. 작은 방인데 지금 책상이랑 수납장이랑 뒀는데도요, 사이즈가 충분히 나오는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에 베란다 공간이 따로 나오는데요. 베란다도 지금 보일러 옆에 워시타워 자리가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잘 되어 있습니다. 거실이고요. 거실 앞에 보이는 게 정면에 소파 자리가 보이는데요. 소파도 지금 4인에서 5인까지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천장에 보시면은 라인 조명이랑 매립으로 전등 들어가 있는데요. 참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TV 자리입니다. TV art wall 자리도 광폭 타일로 해가지고요. 지금 높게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천장이 지금 4m가 좀 안 되는 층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천장에 실링팬까지 지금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안방이고요. 안방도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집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퀸 사이즈 침대 들어가 있고요. 지금 이렇게 화장대가 되어 있는데요. 여기 자리를 지금 붙박이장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사이즈 충분히 잘 나온 집이고요. 천장에 똑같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. 부부 욕실이고요. 부부 욕실에도 지금 환기창이랑 수건 수납장, 젠다이랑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
자, 이렇게 가시면은 중간방이고요. 중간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아이들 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게 주방이고요. 주방도 지금 뭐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따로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요. 그게 참 좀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게 냉장고 자리 나오고요. 주방 이렇게 밥솥이랑 뭐 에어프라이기나 그런 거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조리대랑 가스레인지 3구랑 후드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조리대도 충분히 사이즈 좋아요. 환기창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상부랑 하부 화이트 컬러로 일단 포인트 주셔가지고요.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주방 옆에 베란다 조그맣게 하나 있고요. 여기다가 여유가 되신다고 하시면은 보조 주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메인 욕실이고요. 메인 욕실에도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 처리해 주셨고요. 수건 수납장이랑 젠다이랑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여기가 중간방이고요. 중간방도 사이즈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한 장은 다 각 방마다 지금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층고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. 네, 잘 보셨을까요? 자, 보신 것과 같이 개방감이 참 좋은 현장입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생활권이 참 잘 되어 있는 집이니까요. 관심 있게 봐주신 분들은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